키 큰 복서가 들것에 실려나갔다. 이 KO는 지금도 여자 복싱 역사상 가장 잔혹한 장면 중 하나로 여겨진. 링 위에서는 완전히 상반된 두 선수가 맞붙었다. 침착한 거인 본다 워드와 종종 여자 마이크 타이슨이라 불리는 맹렬한 포식자 앤 울프였다. 모든 기대는 울프에게 불리했다. 키와 리치 차이 때문에 그녀가 가까이조차 가지 못할 거라 생각되어 전직 농구 선수였던 본다 워드는 긴 팔을 이용해 거리를 유지하며 잽을 날리기 시작했다. 마치 파리를 쫓는 것처럼. 하지만 울프는 물러서지 않았다. 계속해서 전진했고 타격을 감수하면서 리듬에 적응해 나갔다. 본다는 울프가 단 한 번이라도 정확하게 타격을 하면 끝이라는 걸 알고 있었다. 하지만 울프의 스윙이 계속 빗나가면서 그녀는 점점 덜 위협적으로 보였다. 본다는 긴장을 풀고 가드를 내렸으며 턱을 드러낸 채 가볍게 펀치를 날리기 시작했다. 앤은 그 펀치들을 쉽게 피했다. 그리고 그것이 그녀의 실수였다. 복싱에서 가장 속이기 쉬운 펀치 중 하나인 강력한 오버핸드 라이트. 준비 동작은 보이지만 진짜 펀치는 보이지 않는. 앤 울프는 분노와 고통을 모두 담아 그 펀치를 날렸다. 링이 흔들렸고 본다 워드는 나무처럼 쓰러져 의식을 잃었다. 관중은 숨을 죽였고 해설자들은 비명을 질렀으며 심판은 곧바로 의료진을 불렀다. 그녀는 들것에 실려나갔다. 앤 울프는 단순히 이긴 것이 아니었다. 그녀는 모든 기대를 깨부수고 사람들이 여자 복싱을 다시 보게 만들었다. 그 경기는 역사에 남았다. 그리고 그 이후로 누구도 쉽게 그녀와 링에 오르려 하지 않았다. 왜냐하면 그 경기는 시작된 지 단 30초 만에 끝났기 때문이다. 여자 복싱 역사에서 이는 그야말로 충격적이었다. 그러나 약 3년 후 이 이야기는 본다가 WBC 헤비급 타이틀을 획득하는 것을 막지 못했다.